어떤 의견 또 갖고 계십니까?
네. 음.
사십칠 세 여성분이시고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하십니다.
네.
네. 네. 네, 네.
이 여성분의 같은 네.
이원정님, 네.
이 여성분의 경우에는 이제 목 디스크 증상도 있으시고 또 경추통, 목 근육 자체의 근육 긴장으로 인한 게 같이 있으세요.
네. 음. 아.
음.
그러니까 목 디스크만의 증상과 목 자체 근육의 문제가 혼재되어 있는 거죠.
네네.
아.
그래서 목 자체의 통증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먼저 시작을 하면서
음.
네.
실제 목 디스크의 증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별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
음.
음.
먼저 목을 좋아지게 하는 거죠. 근데 이걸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 근육은 허리 근육처럼 근육이 많이 움직여서 다치는 경우가 잘 없고 스트레스나 생각이 많을 때 목 근육 긴장이 들어오거든요.
음. 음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돌봐드리면서 어, 목 근육의 긴장을 푸는 것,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목 근육의 커브, 커브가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
네.
음.
각종 통증과 저림이 있는 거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그 커브를 예컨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추나요법을 통해서 목을 정상적인 위치에 갖다 놓는 것.
음.
두
어,
아,
번째 치료,
추나요법이 있었군요.
추나.
네, 추나요법을 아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
어.
네.
음.
그걸 통해서 이제 목을 통증을 제어하고 정상적인 위치에 갖다 놓는다. 그럼 이제
음.
음.
그 상태에서 실제로 이제 팔 저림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를 확인을 같이 하게 되는 거죠.
음.
그래서 치료를 먼저 쉬운 목 근육, 목 근육 긴장부터 풀면서 같이
네.
음.
해나가면은 목 디스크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추나요법이 또 있었군요.
오. 네, 우선은 긴장된 목 근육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추나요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.
긴장 풀어주는 거야. 풀어줘. 네, 네. 네.